한 주간 발표된 IT기기 신제품을 모아 영상으로 알려드립니다. IT조선 IT 신상품 브리핑은 매주 금요일 여러분들을 찾아옵니다. 8월 다섯째 주에는 유난히 광학 제품이 많이 나왔네요. 캐논이 포문을 열었습니다. 미러리스 카메라 캐논 이오스 M100은 다양한 케이스를 씌워 외관을 바꿀 수 있습니다. 2420만 화소 사진, full HD 해상도 영상과 dual 픽셀 자동 초점, 플립형 모니터 등 성능도 우수합니다. 렌즈를 포함해 가격은 70만원대로 예상됩니다. 최고의 인물 렌즈에 흔들림 보정 기능까지 붙었습니다. 캐논 EF 85mm f1.4L IS USM입니다. 초점 거리에 조리개까지 빠지는 게 없네요. 캐논 고급 L 렌즈다운 성능입니다. 11월경 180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360 플라이 4K 프로는 4K 해상도 VR 사진과 영상을 담는 카메라입니다. 방습과 충격 파손 방지를 갖춰 아웃도어에서 위력을 발휘합니다. 1시간 30분 지속되는 배터리로 야외 VR 생방송도 가능합니다. 해외에서 90만원 선에 판매 예정입니다. 가민도 VR 카메라 버브 360을 발표했네요. 4K를 넘는 5.7K 해상도의 입체 음향 녹음 기능, 10m 방수 기능이 돋보입니다. 사용자 편의를 위해 PC 편집 프로그램과 모바일 앱도 기본 제공합니다. 삼각대와 손잡이 액세서리 포함 114만 9천원에 판매됩니다. 또 VR 카메라입니다. 인스타 360 원은 스마트폰에 연결해도 단독으로도 사용 가능한 VR 카메라입니다. 4K 30p, QHD 해상도 60p로 VR 영상을 찍을 수 있고요. 흔들림 보정 기능과 라이브 방송 기능도 갖췄습니다. 이처럼 기능은 풍부한데 가격이 34만원으로 경쟁 모델보다 저렴합니다. 저도 혹하네요. 즉석 카메라 베스트셀러 후지필름 인스탁스 미니 9도 찾아왔습니다. 접사 거리가 이전보다 짧은 35cm고 셀피 거울, 새로운 컬러가 추가됐습니다. 99,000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XYZ 프린팅이 사고를 쳤습니다. 세계 최초 full color 소재 압출 3D 프린터 다빈치 컬러를 선보였습니다. 인쇄할 때 잉크를 묻히는 방식으로 무려 1600만 개 색상을 표현합니다. 3D 프린팅의 신기원이라 할만하네요. 가격은 미정입니다. IT조선 IT 신상품 브리핑 다음 주 금요일에 찾아오겠습니다.